안녕하십니까. 저 QI실의 박명희 실장입니다. 2020년도가 어느덧 이제 마무리 중인데요. 저희가 QI 활동이라고 해서 그 의료의 질 향상 활동을 1년 동안 했고 이것이 이제 마무리되는 날이 QI 경진대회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를 잘 평가하는 자리를 오늘 이렇게 마련했는데 전 직원이 보았으면 좋겠지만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적은 인원으로 수행하게 돼서 좀 섭섭한 마음은 있지만 내년에는 이 모든 고난들을 뚫고 코로나, 우리 또 환자 진료하는 것들 뚫고 좋은 결과가 있어서 내년에 있을 인증평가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진단검사실 김지연입니다. 저희 진단검사실 QI 활동에 대해 구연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QI 활동 제목은 채혈실 환자 만족도 증진 활동이고요. 주제 선정 배경으로는 채혈실은 응급실 복도에 위치해 있고 복도 벽면에 긴 의자 하나를 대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 복도를 이용하는 환자 및 보호자와 채혈을 기다리는 환자를 구별하기 힘들었습니다. 환자가 많아질 때는 대기 공간도 부족하고 접수 순서를 정하는 프로세스가 없어 환자들이 채혈실 바로 앞에서 줄을 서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매우 혼잡한 상황이 다수 일어났었습니다. 또한 채혈을 접수할 때 환자가 직접 구두로 접수하고 직원이 도착 순서대로 접수를 해드려도 환자 입장에선 접수 순서가 뒤바뀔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컴플레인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채혈 업무에 방해될 뿐 아니라 컴플레인을 응대하는 과정에서도 개방된 채혈실 환경으로 인해 다른 환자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고 채혈실 이용 만족도를 향상시키고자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현황 파악은 채혈실을 이용하는 환자 및 보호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하였고, 목표는 가장 문제가 되었던 접수 방법과 대기 공간에 대한 만족도 점수를 개선 활동 전보다 30% 향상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설문지는 총 6개 문항으로 연령, 채혈실 찾기 용이성, 접수 방법, 대기 공간, 소변 채취 방법 안내, 채혈실 직원 친절도 등으로 정하였으며 총 100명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5점 만점 기준으로 위치 파악 3.6점, 접수 방법 2.01, 대기 공간 1.67, 소변 채취 방법 4.22, 직원 친절도 4.11171로 접수 방법 만족도와 대기 공간에 대한 만족도가 현저히 낮았습니다.
개선 활동으로 채혈실에 번호표를 설치하여 접수 방법을 편리하도록 개선하였고, 대기 공간은 완전히 개선하기엔 힘든 부분이 있어 대기 시간이 길지 않게 최대한 노력하고 환자들이 너무 몰릴 시엔 다른 검사를 먼저 하고 다시 와주실 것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또 소변검사 방법 안내에 대한 만족도 점수가 낮진 않았지만 조금 더 정확한 안내를 위해 1층 화장실 각 칸마다 소변검사 방법에 대한 안내문을 부착하였습니다. 이러한 개선 활동을 한 후 다시 100명의 환자 및 보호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개선 활동 전과 개선 활동 후의 결과 지표입니다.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향상된 걸 볼 수 있었고요. 개선 활동 후 설문조사에 대한 각 문항별 점수를 봤을 때 위치 파악 점수는 3.6에서 4.49, 접수 방법 점수는 2.01에서 4.64, 대기 공간 점수는 1.67에서 4.12, 소변 채취 방법은 4.22에서 4.63, 직원 친절도 점수는 4.71에서 4.76점으로 전체적으로 향상되었고, 목표로 했던 접수 방법 만족도와 대기 공간 만족도도 30% 향상하여 목표에 달성했습니다. 이번 질 향상 활동을 통해 고객 만족도와 채혈 업무 효율이 증가되어 처음 활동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환자의 의견, 현장 직원의 의견을 토대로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 후 설문조사하여 근거를 가지고 개선 활동을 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환자의 시각으로 불편을 느끼고 동선을 관찰하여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혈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복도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적인 제한이 있었고요. 이충환 원장님께서도 그 심사표에 또 특별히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채혈하는 환자의 모습을 다른 환자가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건 좀 위치를 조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부분은 이사장님과 이사님께서 지금 상의 중에 계시고요. 다 좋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구조를 변경하거나 앞으로 무슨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에는 영양실에서 입원 환자 식사 만족도 증진 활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고요. 우리 안세영 영양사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양실 안세영 영양사입니다.
저는 저희 주제는 입원 환자 식사 만족도 증진 활동이었는데요. 주제 선정 배경으로는 2019년도 만족도 조사 고객 소리를 취합한 결과 가장 낮은 만족도와 가장 높은 불만 경향으로 취합되어 개선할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한편 또 고객 영양과에서는 환자들이 식사에 관한 부분에서도 조리사의 칭찬 건수가 많아서 저희가 만족한다고 추측이 되어 오류가 빠질 수 있으므로 입원 환자 식사에 대한 고객들의 의견을 듣고 개선하여 만족도를 향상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입원 환자 100명을 상대로 급식 만족도 조사를 시행하였는데요. 현황 파악으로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네 가지 문항으로 음식의 맛, 식기의 위생상태, 배식원 친절, 배식원 청결도를 취합하여 점수를 내었습니다. 그 결과 만족도는 음식의 맛에서 3.76점으로 가장 낮은 점수를 나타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제 목표로 급식 만족도 조사의 모든 부분에서 점수를 5% 향상을 하였는데요. 이미 또 식기 위생 상태라든지 배식원의 친절, 배식원의 청결도에서 4점 이상이 나왔기 때문에 높은 점수 향상은 할 수는 없었고, 따라서 저희가 이제 그냥 5% 향상 목표로 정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QI 활동을 위한 개선 방향 논의로 이제 회의를 하였고요. 브레인스토밍으로 만족도 원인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이제 개선 전략으로 5가지 문제점을 파악을 하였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밥의 양이 많다. 두 번째로 음식의 간이 짜고 싱겁다. 세 번째로 맛이 없다. 식기의 위생, 배식원의 청결 등으로 문제점을 이제 파악을 했고, 그 개선 전략을 짬으로써 개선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밥의 양이 많다는 점을 이제 토대로 표준량을 정하기로 하였는데요. 저희 여사님들마다 이제 배식 담당자가 이제 밥의 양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한 분 한 분씩 밥을 이제 배식을 해봤는데 무게를 달아보니 220g, 210g, 때로는 230g씩 각각 개인별 차가 나왔고, 그 평균량을 재보니 216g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밥의 양을 줄이기 위해서 그 평균 양보다 더 적은 180에서 190g 정도로 무게를 달아서 밥의 양을 줄이고자 하였고, 환자별로 또 이제 많이 원하는 분들은 이제 따로 메모를 하여서 또 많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 음식의 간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그 사람이 간을 맞추는 것보다는 기계를 사용하여 염도계를 사용해서 치료식 국은 염도계 수치 0.4로 맞췄고요. 일반식으로는 이제 수치 0.6으로 염도계를 사용하여 국을 맞춰서 음식이 간이 짜고 싱겁다는 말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였으며, 샐러드 제공 시 미관상으로 깔끔해 보이고 이제 식욕을 자극할 수 있는 투명 식기를 사용하여서 이제 식기의 다양화를 추진하였습니다. 다음은 또 이제 메뉴 개발 및 특식을 제공하여서 병원에서 조금 제공하기 어려웠던 핑거 바베큐라든지 수제로 만든 오이 소배기, 그다음에 제철 과일, 신선한 과일 샐러드 등을 사용하여 저희는 이제 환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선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식기 및 측방 소독을 통해서 환자들의 이제 식기 위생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였고, 배식원의 청결도를 올리기 위해서 직원들의 위생 교육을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또한 이제 여사님들의 매니큐어 사용 금지라든지 장신구 사용 금지를 통해서 배식원의 청결도를 유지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희 개선 전에 음식의 만족도라든지 식기위생 상태의 점수보다는 조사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점수가 올라간 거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제 목표 설정했던 5% 향상에는 다소 충족되진 못했지만 그 음식의 맛이라든지 청결도는 충족이 되었고, 식기위생이라든지 친절도는 충족하진 못했지만 그 전에 점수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좀 올라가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희 이번 QI 활동을 통해서 환자들의 급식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과 불만족 사항들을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개선 활동을 통해 식사 만족도 상승으로 환자 식사 질을 올리는 데 계기가 되었습니다. 2021년도에는 식사 만족도를 유지하기 위해 음식의 맛과 색감이 어우러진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겠습니다. 배식원을 포함한 모든 직원이 친절한 말과 미소로 따뜻한 식사 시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발표
QI 활동 중에 영양실은요, 그 시기에 맞게 제때에 계획을 가지고 절차나 과정을 잘 진행하셨습니다. QI 활동의 본질은 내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를 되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효율을 더 증진시킬지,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환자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건 무엇인지 이런 것을 고민해보고, 두 번째는 다 같이 논의하는 거예요. 우리 부서에 있는 사람끼리. 그래서 기타 넘는 브레인스토밍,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QI 활동에 정해진 룰이 있습니다. 플랜을 세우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고 체크해보고 안 됐으면 또 다시 플랜을 세우고, 이게 순환이죠. 잘 됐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는가, PDCA 사이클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고, 반드시 정량적인 지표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측정 가능한 거죠. 측정할 수 없으면 질의 향상이 올 수가 없다.
이런 것처럼 이런 형식을 잘 맞춰서 한 팀이 영양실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고요. 전국 어디에다 내놔도 정말 부끄럽지 않은 한 품의 작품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마지막 구연이고요. 언제나 환자를 위해서 애쓰시죠. 특히 낙상 때문에. 자, 5층 병동에 김민지 간호사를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간호부 QI 팀장을 맡은 5층 병동 간호사 김민지입니다. 저희 간호부에서는 낙상 예방 활동을 통한 낙상 발생 건수의 감축 활동을 시행했던 거 있고요. 먼저 일단 낙상은 저희 본원 원내에 어디든 이제 일어날 수 있는 낙상이기 때문에 좀 이제 직원분들께 낙상에 대한 인식을 심어주고자 활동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본원 낙상 보고는 위해 사건 보고가 많으며 낙상 후의 대처 방안에 미흡한 상황이므로 총체적 낙상 원인 분석과 낙상 후의 적절한 대처 방안 마련, 그리고 낙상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자 시행했던 거 있고, 저희 본원 낙상 발생 보고율은 19년도 기준으로 1000 재원일당 1.65 per 밀로 권고하고 있는 낙상 발생률이 0.4%로 기준치를 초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 2019년도 대비 낙상 발생률을 50% 감소하고자 시행했습니다. 그래서 문제 확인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시행해 봤는데요. 먼저 환자 안전 인식도 조사를 통해서 결과에 따른 개선 활동을 했고, 현장 라운딩을 시행하면서 입원실마다 낙상 위험도를 사정하고 환자 안전 문화 증진을 위해 전 직원 교육과 환자 및 보호자 교육, 그리고 낙상 예방을 위한 시설 및 환경 조성, 모니터링을 통해서 과정을 논의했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사진은 환자 안전 캠페인을 시행했는데요. 4월 12일부터 18일 총 7일 동안 시행했고, 두 번째 사진은 저희 기존에 있었던 침상이 48cm였는데 39cm로 침상 높이를 낮췄고, 세 번째 사진은 TV를 통해서 입원 시에 낙상 예방 교육을 실행했고, 고정식이었던 간호사 호출벨을 이동식으로 교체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저희 외래에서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는 낙상 선별 문진표인데요. 이 선별 문진표를 통해서 이제 환자 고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저희가 이제 입원을 받으면서 환자 고위험 요소를 한 번 더 확인함으로써 낙상 재평가를 통해 낙상 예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사진은 저희 층에서도 지금 자주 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낙상 센서가 있는 낙상 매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환자가 침상에서 앉거나 몸을 일으키거나 하셨을 때 그 센서가 이제 센서가 울리면서 콜 벨이 울리게 되는데요. 이 콜 벨이 울리면은 이제 환자에게 가서 이제 고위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연령대가 높으시기 때문에 교육을 저희가 최대한 하긴 하지만 이제 일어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울리면은 저희가 가서 이제 낙상의 주의를 한 번 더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도 여러 번 이제 발견돼서 낙상 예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측에 있는 사진은 이제 현재도 QI 실장님께서 수시로 저희 병동 라운딩을 하고 계시고 있는데 환자 침상 높이도 확인해 주시고 고위험 환자들에게 대한 인식을 심어주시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낙상 활동 결과 전년도 19년도에 52건에서 올해는 50건으로 조금 줄어들었고요. 천 재원일당 낙상 건수를 비교했을 때 18.81 퍼밀에서 17.79 퍼밀로 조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데 저희 목표 달성인 9.4 퍼밀보다는 아직 도달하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달성을 아직 못했지만 적신호 사건과 QI 활동을 통해 개선을 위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격려해 주신 이사장님께도 일단 감사드리고 현재에도 낙상 활동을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저희가 조금 더 선진화된 낙상 예방 도구 등 도입할 부분이 아직도 필요할 것으로 사료되고 있어서 기존 활동 유지하면서 낙상 최대한 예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1년에도 이어서 CQI 활동으로 다시 한 번 더 환자 안전사고 발생 건수를 감소시키도록 노력할 것이고 접점 부서에서는 늘 긴장의 연속이고 항상 분주한 업무 환경에서도 환자 안전을 지키는 수호천사로서의 역할을 다하도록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보다는 훨씬 더 나아진 내년에 성베드로병원이 될 걸로 충분히 미루어 짐작을 합니다. 그동안 많이 수고하셨고 특히 진두지휘하신 강민희 실장님 이하 우리 간호부 또 여러 가지 원무과 우리 나머지 기타 우리 병원에는 많은 직종의 그런 분들이 다 계시고 특히 시설과 어려운 그런 환경 개선에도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고 내년에는 좀 더 이런 고생했던 보람들을 충분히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